동대문구 장안동에 위치한 올림푸스 주차차단기 교육 영상입니다. 101동으로 들어가는 곳 한 곳, 103동, 104동 사이에 입구 하나, 지하 램프에 한 대, 이렇게 총 3대입니다. 101동 앞은 상단 버튼 누르면 올라갑니다. 103동, 4동 앞도 상단 버튼 누르면 올라갑니다. 지하 램프는 밑에 조그만 버튼 누르면 올라갑니다. 지하 주차장은 바닥에 설치된 센서 위에 차량이 감지 후 해제되면 자동으로 내려옵니다. 지하 램프에서 올라갈 때 바닥에 설치된 센서 위에 차량이 가면, 다시 찍겠습니다. 차량이 자동 출차 루프 센서 위에 이렇게 가면 차단기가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103동과 104동 사이에 있는 바닥에 루프 센서를 밟고 지나가면 6초 후에 내려옵니다. 3, 4, 5, 6. 101동 앞도 똑같이 차량이 머물렀다가 벗어나면 6초 후에 내려옵니다. 3, 4, 5, 6. Rebounding 기능, 차량이 센서 위에 머물렀다가 벗어나면 6초 후에 내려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곧 내려올 텐데, 바가 내려오는 중에 다시 센서 위에 차량이 감지되면 rebounding에서 다시 올라가게 되고 다시 6초 후에 내려오는데요. 여기는 103동, 104동 라인도 똑같습니다. 차량이 나오는 것 같아 제가 미리 주차바를 올렸는데요.
하는데 돈 많이 들어가요?
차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몇 초 후에 내려오는지 한번 보세요.
30만 원? 얼마 들어가요?
1, 2, 3, 4, 5, 6초, 6초 후에 이렇게 내려옵니다.
우리도 이거 하게.
사람 rebounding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이 루프 센서 위에 머문 후 해제되면 바가 6초 후에 내려오는데요. 제 어깨로 차단바를 맞을 겁니다. 그래서 제 어깨를 맞으면 이렇게 rebounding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내려오진 않고 차량이 지나가거나 하면 6초 후에 다시 내려옵니다.
주차차단기 내부 조작법. 여기에 버튼이 있는데요. 리셋, 차단기가 안 움직일 때 눌러주세요. Up 버튼 누르면 차단바 올라갑니다. 다음 버튼 누르면 차단바 내려갑니다. 여기 언락 버튼이 있는데 언락 버튼을 위로 올리게 되면 어떤 차가 지나가거나 버튼을 눌러도 차단기는 동작하지 않고 올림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시려면 언락을 내리시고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차단바가 내려오면서 정상 동작합니다. 왼쪽에 리모컨 수신기가 있는데요. 이거 리모컨 등록 방법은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이것으로 동대문구에 위치한 올림푸스 주차차단기 교육 영상을 마칩니다.